안녕하십니까. 추석 잘들 보내고 계십니까? 문상열의 월드스포츠입니다. 미국 시간으로 이제 10월 5일부터 아메리칸 리그 디비전 시리즈는 펫코파크하고 다저 스타디움에서 벌어집니다. 템파베이 레이스하고 뉴욕 양키스는 펫코파크, 휴스턴 애스트로스하고 오클랜드 에이스는 다저 스타디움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10월 6일부터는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죠. LA 다저스와 이제 세인트루이스 샌디에고의 승자, 그리고 애틀랜타 브레이브스하고 마이애미 시카고 컵스의 승자가 글로브 라이프 필드하고 미닛 메이드 파크입니다. 그러니까 텍사스와 캘리포니아에서 경기를 펼치게 되죠. LA 다저스의 클레이턴 커셔, 항상 꼬리표 같이 달고 다니는 게 큰 경기에 약하다, 그거였죠. 그러니까 미국 시간으로 이제 1일 밀워키 브루어스 전까지 정규 시즌과 포스트 시즌 한번 성적을 보죠. 정규 시즌에 클레이턴 커셔가 175승 76패입니다. 승률이 6할 9푼 7리예요. 무려 7할대 가깝죠. 평균 자책점이 2.43입니다. 그리고 상대의 OPS, 그러니까 출루율 플러스 장타율 5.81이에요. 그리고 9이닝 기준으로 해서 홈런을 0.7개 허용을 했습니다. 정규 시즌에. 근데 포스트 시즌에서는 9승 11패, 승률이 4할 5푼밖에 안 돼요. 그리고 평균 자책점이 무려 2가 차이가 나요. 4.43. 그리고 상대 OPS가 0.664. 그리고 9이닝 기준 홈런이 1.4개였습니다. 그러니까 정규 시즌과 포스트 시즌이 뚜렷하게 차이가 났죠. 네, 와일드카드 2차전 밀워키 브루어스전에서 3대 0으로 승리를 이끌면서 팀을 디비전 시리즈로 이끌었습니다. 8이닝 동안 안타 3개, 볼넷 하나, 삼진 13개를 잡았습니다. 8회 볼넷 주고 그런데 그 투수코치랑 벤치 이렇게 보면서 오지 말라고 그러죠. 더 던지겠다고 그런 사인 보내죠. 투수들은 계속 던지겠다는 겁니다. 항상. 13개의 삼진은 포스트 시즌에서 클린치 경기, 그러니까 와일드카드 시리즈의 마지막 디비전 시리즈로 올라가는 거라든지 디비전 시리즈에서 챔피언십 시리즈, 챔피언십 시리즈에서 월드 시리즈로 올라가는 그런 클린치 경기에서의 최다 삼진입니다. 그게 1970년 볼티모어 오리올스의 짐 파머 사이영상 3번 받았습니다. 그때 12개, 그리고 2019년 워싱턴 내셔널스의 패트릭 코빈도 12개를 잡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13개의 삼진은 다저스 포스트 시즌 사상 역대 3위입니다.
최다는 황금의 왼팔 샌디 쿠팩스가 1963년도에 15개를 잡은 적이 있습니다. 월드 시리즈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번에 이 커쇼가 13개의 삼진을요, 모두 브레이킹 볼로 삼진을 잡았습니다. 포심 패스트볼이 없었어요. 이게 또 2016년 이후로 보면 정기 시즌과 플레이오프를 모두 합쳐서 13개의 브레이킹 볼 삼진은 처음입니다. 그리고 이 지금 2020 시즌을 기준으로 했을 때 커쇼가 이 브레이킹 볼의 구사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1위입니다. 단연 1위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브레이킹 볼이 이제 이 커쇼 같은 경우는 슬라이더하고 커브인데요. 59%의 무려. 그 다음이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디넬슨 라멧이 53%. 이 선수도 100마일의 공을 던지는데 슬라이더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미네소타 트윈스의 리치 힐. 리치 힐은 커브가 굉장히 뛰어난 투수죠. 49%. 그리고 피츠버그 파이어레츠의 채드 쿨 46%. 그리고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마이크 클레벤저도 45%로 브레이킹 볼 비율이 높습니다. 이 밀워키전에서 커쇼가 이제 세 가지 공을 던졌죠. 커쇼는 체인지업 던지지 않습니다. 슬라이더 평균 구속이 88마일, 142km, 48.4%를 던졌습니다. 그리고 포심 패스트볼 평균 구속이 92마일에 148km, 34.4%. 그리고 커브가 74마일이 측정이 됐는데 119km죠. 17.2%입니다. 그러니까 슬라이더의 비율이 굉장히 높아졌는데 이 커쇼는 슬라이더가 고속 슬라이더입니다. 그러니까 포심 패스트볼과 슬라이더의 그 구속 차이가 크지를 않아요. 4마일밖에 안 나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또 이렇게 구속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타자들이 그 패스트볼인 줄 알고 이 슬라이더에 속는 거죠. 그리고 밀워키 타자들이 24차례 헛스윙을 했어요. 그러니까 13개의 삼진이었지만 전체 24번 헛스윙을 했는데 이게 다저스의 포스트 시즌 타이 기록입니다. 1988년에 팀 벨처라는 투수가 24번을 했는데 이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 메이저리그 골수 팬들은 팀 벨처 알 거예요. 박찬호 선수가 두발당상으로 싸웠던 선수가 바로 이 팀 벨처입니다. 드래프트 전체 1번 지명되었어요. 굉장히 공이 좋았었던 투수입니다. 자, 커쇼 얘기는 이제 여기까지고요. 커쇼 이제 앞으로 이제 디비전 시리즈 또 챔피언십 시리즈, 월드 시리즈까지 쭉 가서 그동안 큰 경기에 약했다는 그런 징크스를 2020 시즌에는 떨쳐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커쇼에게는 딱 한 가지 부족한 게 월드 시리즈 반지예요. 그것만 있으면은 커쇼는 정말 위대한 투수 대열에 그냥 올라갑니다. 이제 뉴욕 양키스하고 템파베이 레이스가 이제 10월 5일부터 디비전 시리즈 이제 오전 3선승제 승부를 펼치는데 두 팀이 같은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죠. 보통 라이벌 그러지만 이 두 팀은 지난 9월 1일 날 그 빈볼 사태 때문에 지금 앙숙입니다. 보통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배드 블러드라고 그러죠. 피가 아주 나쁘다. 배드 블러드 관계인데 당시 그 아롤디스 채프먼이 마이클 브로소에게 머리로 향한 빈볼을 던지면서 케빈 캐시 감독이 아주 그 열받아갖고 그 애런 분 감독하고 선수들 다 양키스 선수들 비난했죠. 그러니까 특히 이 채프만한테 그 애런 분 감독한테 도대체 어떻게 가르쳤냐 막 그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이거는 뭐 화면을 딱 보면 그냥 고의성 빈볼이에요. 근데 2020 시즌 팀 간 전적을 보게 되면 템파베이가 절대 우세했죠. 양키스가 쫙 잘 나가다가 템파베이한테 발목이 잡히면서 꼬꾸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갖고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1위 자리도 빼앗긴 겁니다. 자, 팀 간 전적이요. 템파베이가 정규 시즌에서 8승 2패를 기록했죠. 양키스 2승밖에 올리지 못했습니다. 10경기에서 47점이에요. 템파베이는. 뉴욕 양키스는 34점. 홈런 템파베이 16개 치고 양키스 13개 쳤습니다. OPS가 템파베이가 7할 6푼, 그 다음에 양키스는 6할 8푼 3리입니다. 그리고 득점권 타율, 여기서 차이가 컸어요. 템파베이는 주자 scoring 포지션에서의 타율이 2할 5푼 3리인데 양키스는 1할 1푼 8리에 그쳤습니다. 제가 이거 OPS 자주 얘기하는 거, 이 OPS는 출루율 플러스 장타율입니다. 근데 이 1차전 승부에서 관심을 끄는 거는 바로 양키스 에이스 게릿 콜과 최지만이에요. 무조건 양키스는 1차전은 게릿 콜입니다. 근데 이 게릿 콜의 천적이 바로 최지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최지만 선수가 과연 콜을 어떻게 공략할지가 이번 이 두 앙숙 대결에서의 관전 포인트인데, 저는 근데 이번에 변수가 생겼다고 봐요. 그 변수가 뭐냐면 포수 카일 히가시오카입니다. 최지만이 홈런을 2개 뽑았어요. 올해 콜한테, 게릿 콜한테 다 양키 스타디움에서 뽑았는데요. 그때 포수는 게리 산체스였습니다. 그리고 카일 히가시오카가 마스크를 썼을 때는 최지만 선수 이 양키스하고 템파 경기가 없었습니다. 자, 산체스 8경기 콜이 나왔을 때 안 졌어요. 평균 자책점이 3.91입니다. 산체스하고는 게릿 콜이. 홈런을 경기당 2.3개 허용했어요. 강한 타구가 48.2%였습니다. 그리고 상대 OPS가 0.776이었어요.
카일 히가시오카는 5경기를 했습니다. 와일드카드 시리즈에도 나왔죠. 5경기에서의 평균 자책점이 1입니다. 엄청 차이가 나죠. 무려 한 3점 차이가 나요. 평균 자책점이. 그러니까 애런 분 감독 입장에서는 콜의 구위를 살리기 위해서 히가시오카를 안방 마님으로 안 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홈런이 히가시오카가 앉으면서 경기당 0.7개밖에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강한 타구도 32.8%에 뚝 떨어졌어요. 상대 OPS도 0.432로 뚝 떨어졌습니다. 산체스하고 히가시오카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디비전 시리즈에서 공격력을 감안하면 당연히 산체스가 앉아야죠. 산체스 홈런 뭐 평균 시즌에 20개 이상 치는 그런 강타자 공격형 포수인데 콜이 앉았을 적에는 방어율 이게 점수를 실점을 하지 않는 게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히가시오카가 앉게 돼서 이제 이 변수가 생겼는데 최지만이 게리 콜한테요 12타수 8안타예요. 2루타가 3개, 홈런이 3개, 타점 8개, 볼넷 3개, 삼진 2개. 그러니까 콜을 쥐잡듯이 잡아요. 최지만이. 타율이 6할 6푼 7입니다. 출루율이 7할 3푼 3리예요. 장타율이 16할이에요. 장타율이요. 이렇게 높아요. OPS도 2.40이에요. 그러니까 콜은 사실 최지만 선수에게는 어떤 볼을 던져도 다 공략을 당했습니다. 8월 19일 날 양키 스타디움에서 최지만 선수가 5번 타자로 나왔거든요. 87마일의 체인지업 140km 홈런 쳤죠. 템파베이가 4대2로 승리를 했고 이때는 콜이 4대2 승부여서 승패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8월 30일 날 양키 스타디움에서 다시 최지만 선수가 클린업 히터 4번 타자로 나왔어요. 홈런 89마일 슬라이더 패전 투수 됐죠. 그때 템파베이가 5대3으로 이겼으니까요. 휴스턴에서도 그 게리 콜이 있을 때 최지만 선수가 홈런을 쳤는데 이런 천적 관계가 야구에서는 종종 나오죠. 그 Hall of Famer 만장일치로 된 마리아노 리베라의 그 천적이 에드가 마르티네스예요. 에드가 마르티네스가요, 그 19타사 11안타예요. 그 통산 전적이. 그 2루타가 3개, 홈런도 2개 뽑았는데요. 타율이 에드가 마르티네즈가 리베라를 상대로 5할 7푼 9리고 장타율이 6할 5푼 1인데요. 그 외에, 그러니까 에드가 마르티네즈도 Hall of Famer잖아요. 그 외에 마리아노 리베라가 상대한 19명의 Hall of Famer들 성적이 2할 3푼 6리밖에 안 돼요. 그리고 이 마리아노 리베라로부터 홈런을 뽑은 Hall of Famer는 딱 3명밖에 없습니다. 에드가 마르티네즈 2개 빼고요. 짐 토미, 이반 로드리게스, 켄 그리피 주니어예요. 그 정도로 이 마리아노 리베라가 마르티네스에게 약했습니다. 과연 이번 디비전 시리즈 1차전 게릿 콜과 최지만의 대결, 그런 점에서 관전 포인트입니다. 오늘도 좋은 내용이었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십시오. 많은 댓글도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 문상열의 월드스포츠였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